부처님의 인생 조언을 중심으로 삶과 마음의 지혜를 전하는 가르침, 생각이 곧 나를 만든다. 부처님은 마음이 삶의 기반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좋은 마음, 나쁜 마음이 우리의 말, 행동, 결과로 이어진다는 가르침입니다. 내 안의 불씨를 다스려라. 분노나 부정적 감정은 내 자신에게 해가 되는 것임을 깨달아라. 즉각적인 해소보다는 감정의 통찰과 해방이 필요합니다. 내가 길이 된다. 구세주는 외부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노력과 선택으로 삶이 변화된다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내면에서 평화를 찾아라. 외부 환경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상태가 진정한 평안을 결정한다는 가르침입니다. 확신 없는 회의는 관계를 망친다. 의심은 자신과 더불어 타인과의 신뢰 구조에도 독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작은 시작이 큰 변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꾸준함과 인내가 기적을 만드는 힘입니다. 사금원, 실천, 악을 피하고 선을 실천하며 마음을 정화하는 것이 불교 수행의 기본입니다. 이 가르침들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실천적 삶의 방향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